자, 1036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빨간 공 몇 개? 3개 들어있대. 알았죠? 빨간 공 3개. 그리고 파란 공 몇 개? 5개. 굳이 이렇게 색깔로 구분 안 해도 돼. 노란 공 몇 개 있죠? 2개가 이렇게 들어있는 이런 주머니가 있나 봐. 이해가 이 주머니 A라 하자. 자, 여기서 하나의 공을 꺼낸다는 거야. 지금 구하라는 게 확률이니까 어렵지 않다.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됩니까? 전체 개수를 보면 되겠지. 내가 꺼낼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가지? 3가지, 5가지, 2가지 합치면 10가지 되겠죠. 10분의 이 노란 공이니까 이렇게 표시합시다. 이 중에서 파란 공이나, 파란 공이나가 아니네. 파란 공이 나올 확률이구나. 맞죠? 파란 공 몇 개야? 너무 쉽잖아. 5개잖아. 맞습니까? 그러니까 10분의 5 되겠죠. 답은 얼마? 약분해야지. 2분의 1. 이렇게 되겠다. 자, 1037번. 자, boyfriend 3명, B1, B2, B3, girlfriend 1명. 이 4명 중에서 임의로 1명의 학생을 뽑는데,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어떻게? 4가 되겠죠. 자, 남학생이 뽑혀야 돼. 자, 특정 사건. 여기서 남학생만 뽑아야 되는 거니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가 3가지 되겠지. 4분의 3. 얘가 답이 되겠네요.